자, 해병대 특수훈련 제1과제. 자, 우리 간호장교들이 나와서 지금 훈련하고 있습니다. 자, 루시 일병, 우리 메리 일병, 네, 우리 아니 장교죠, 장교. 자, 우리 루시 중위, 우리 메리 소위. 네, 계급을 잘못 불렀어요. 자, 오늘 해병대 특수훈련 제1과제 간호장교 훈련입니다. 오늘 첫 번째 과제는 넥카라 쓰고 전투 현장에서 부상당한 아이들 긴급히 구호하고 응급처치 구명 4단계 실시하는 그런 훈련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간호장교 지금 루시 굉장히 훈련에 임하는 태도가 굉장히 진지한 상황이고요. 우리 메리는 지금 루시보다 계급이 낮아서 지금 땅으로 내려와서 지금 열심히 지금 현장 살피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부상당한 아가들이 있는지 지금 찾고 있어요. 현재까지 지금 부상당한 아이는 좀 없는 것 같고요. 우리 루시는 이제 간호장교 중위로서 지금 현재 사령탑에 앉아서 지금 주변 상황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리 소위 지금 계속 지금 부상자를 찾고 있는데, 예, 굉장히 열심히 찾고 있어요. 예, 부상자를 발견했을 때는 즉시 구급 상자를 열고, 네, 과산화수소, 네, 그 다음에 거즈, 네, 그 다음에 마데카솔, 그리고 대일밴드 이런 거 준비해 가지고 신속하게 치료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루시 굉장히 훈련 교관으로서 굉장히 훌륭한 자세예요. 예, 주변을 관측하면서 모든 전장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지금 계속 수집을 하고 있어요. 예, 이건 넥카라인데 또 안테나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응급상황 발생해서 지금 전보 치료하고 있어요. 루시 빨리 갔다 오세요. 자, 메리 소위 빨리 따라가세요. 빨리 메리 소위. 자, 가자. 자, 이상으로 간호장교 훈련 제1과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